오메가 배도와 라오디게아. 데니스 스미스저 오승근 역. 결론. 문제는 분명하다. 구약과 신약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순종하고 계명을 지키는 백성이 되라고 요구한다. 사탄의 목표는 항상 영원전부터 천사와 사람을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죄 많은 불순종의 삶으로 인도하는 것이었다. 이 마지막 날에 그는 수십 년 동안 발전해온 교활한 속임수를 고안해냈는데 엘렌 화잇은 이것을 하나님의 백성을 교회의 근본 가르침에서 멀어지게 하기 위해 고안된 거짓 신학 이론의 오메가라고 불렀다. 그녀는 사탄의 그러한 강력한 오메가 속임수가 있을 것임을 깨달았을 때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두려움에 떨었다. 이 오메가 배도적인 가르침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십계명은 지킬 수 없고 죄는 자신의 삶에서 극복할 수 없다고 믿게 만든다. 이 거짓 가르침은 하나님께서 제칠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를 부르신 이유와 직접적으로 반대되는 것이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재림을 세상에 경고하고 개개인이 그리스도의 의롭게 하고 거룩하게 하는 의를 받아들이도록 부르심을 받았다. 그 결과 하나님의 사랑의 계명에 완전히 순종하게 되었다. 슬프지만 사실이다. 평신도와 지도자 모두 많은 재림교인이 사탄의 오메가 거짓말을 가지고 있고 받아들이고 있다. 이 속임수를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라오디게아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를 받지 못할 것이며 따라서 그들은 라오디게아 상태에 남아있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것이 충분하지 않다면 그들은 라오디게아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와 지시에 대항하여 일어나 죄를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다는 진정한 성경의 가르침을 받아들이고 선포하는 사람들을 강력하게 비판할 것이다. 진리를 선포하는 자들은 율법주의자, 완벽주의자, 광신자로 불릴 것이다. 그들은 혼란을 일으키고 거짓 교리를 가르치는 것으로 간주될 것이며 이는 궁극적으로 교회의 분열로 이어질 것이다. 오메가의 가르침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교회에서 광신적인 움직임, 율법주의적인 개인들이 교회를 분열시키는 것, 거룩한 육체와 완벽주의적인 가르침이 많은 사람을 교회에서 멀어지게 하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그들의 견해에 대해 매우 확고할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을 신앙과 교회의 참된 수호자로 여길 것이다.
진리를 거스리는 이 반란이 하나님의 라오디게아 경고와 교훈에 반응하는 사람들을 비판하는 두드러진 목소리로 커질 때 그리스도를 참으로 따르는 사람들에게는 도전적인 시간이 될 것이다. 이것이 엘렌 화이트이 그들이 진리에서 떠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말했던 것처럼 그들이 진리에 고정되어야 할 중요한 이유가 될 것이다. 승리할 수 있다는 진리를 받은 많은 사람과 죄에 대한 승리가 불가능하다는 오메가 거짓 가르침을 받아들인 많은 사람 때문에 흔들림으로 불리는 큰 분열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공언하는 자들 사이에 있을 것이다. 양측 모두에게 힘든 시간이 될 것이라고 확신한다. 친구, 가족, 심지어 교회 지도자들까지도 이 문제에 대해 분열될 것이다. 이 때문에 하나님의 참된 남은 자들은 그 어느 때보다도 더 많이 함께 뭉칠 것이다. 이 위기는 서로의 격려와 기도가 절실히 필요함을 느끼게 할 것이다. 이 사건들은 바로 우리 앞에 놓여 있다. 군대가 집결되고 있다. 일부는 오메가의 속임수를 통해 사탄에게, 일부는 승리의 진리를 통해 그리스도에게. 이것이 바로 이 책을 읽는 모든 독자가 내가 제시한 내용을 기도하는 마음으로 숙고하는 것이 필요한 이유이다. 결국 모든 사람은 어느 편에는 서게 될 것이다. 죄에 대한 승리의 진리 편이냐, 아니면 오메가 속임수 편이냐.